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디아블로 사 첫 번째 시즌 재미있게 즐기고 계신가요? 저는 지옥의 너프가 있어서 망한 시즌이 아닌가 조금은 두려웠는데 이번에 유아이 패치와 몬스터 규모 모팩 패치, 악몽던전 난이도 하향 패치와 창고 추가 패치 등 여러가지 편의성 소식도 있고 야만용사와 원소술사 버프 패치 예정이라는 소식에 요즘 너무나도 재미있어서 방송도 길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청자분들과 연구해본 로그의 거의 모든 심장 종류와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심장 세 개, 그리고 심장 무한 파밍법에 대해서 준비하려 했으나 무한 심장 파밍법은 이번 hotfix로 수정이 되어서 이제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우선 제가 시청자분들과 파밍한 로그의 심장의 종류는 현재까지 총 열여섯 개입니다. 진노의 심장 네 개, 사악한 심장 네 개, 냉혹한 심장 네 개, 간악한 심장 네 개. 아시겠지만 진노의 심장은 회색으로 홈색과 무관하게 어디든 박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사악한 심장, 냉혹한 심장, 간악한 심장은 해당 색상의 부위에만 착용이 가능하죠. 이 심장들은 신규 콘텐츠인 타락한 괴물에게서 획득할 수 있는데요. 저는 필드와 여러가지 아기굴, 그리고 코로몬드의 시즌 퀘스트 중 마지막 부분에서 반복 파밍으로 여러 개의 심장을 모아볼 수 있었습니다. 반복 파밍은 이제 패치가 되어서 안됩니다. 이게 이제 제가 요점 정리한 건데요. 본문에 링크 해둘 테니 로그 유저분들께서는 심장 선택이 고민이시라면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CriticalDealer 악의 심장 분석 로그 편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제가 이렇게 진하게 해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제가 활용하고 있는 그런 심장들이에요. 여러분의 편의성을 위해서 정리해봤습니다. 빌드에 맞게 편하게 찾아서 활용해보세요 라고 써놨고요. 현재까지 제가 수집한 종류는 진노한 네 개, 사악한 네 개, 냉혹한 네 개, 간악한 네 개입니다. 그리고 블리자드의 패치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두 번째 링크 요거 보시면 되고요. 첫 번째 링크는 뭔지 아시죠? 자, 우선 진노의 심장입니다. 이발사의 진노함, 이발사 심장이 지금 굉장히 핫하죠. 많은 빌드에서 활용하고 있어서 저도 한번 활용을 해봤는데 제가 사용하는 맹독 빌드에는 잘 어울리지 않더라고요. 이 초에서 사 초 동안 대상이 받는 극대화 피해와 그 이후에 모든 피해를 흡수합니다. 그 후에 흡수된 피해가 한꺼번에 폭발하면서 주변 적들에게 피해를 줍니다. 축적된 피해는 매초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독피해는 흡수하고 안 뱉어내더라고요. 그래서 저단에서 썼을 때는 굉장히 강력해 보였으나 고단 올라갈수록 점점 더 제 독피해를 잡아먹어서 저는 이발사를 제거를 하고요. 사악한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사악한 같은 경우에는 공격 시에 오에서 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모든 주입 효과를 사용하고요. 원래 지속 효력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적용된다고 했는데 이게 현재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그게 패치된다는 내용은 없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게 되면은 오에서 십오 퍼센트 확률로 주입 세 가지를 다 묻힙니다. 그러니까는 뭐 굉장히 강력하겠죠.
그리고 악의 맹약도 많이들 사용하신다고 하는데요. 적을 스무 마리 처치할 때마다 악의 보너스를 돌아가면서 적용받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어느 정도 시간 동안 뭐 한 오 초면 오 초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될 줄 알았어요. 근데 테스트 해보신 분들 말씀으로는 시간 제한이 없답니다. 그래서 몬스터 스무 마리를 처치하면 공격 속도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데 다음 스무 마리를 잡아서 넘어가기 전까지는 계속 공격 속도를 이십 퍼센트 유지한 상태에서 사냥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 다음은 핵심 및 기본 기술의 십오 퍼센트 확률로 자원을 완전히 회복시킵니다. 이거는 보스전에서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이십일 초마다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을 획득합니다. 이것도 생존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사냥 끝낸 다음에 마을 오면은 쉴드가 계속 찬다고 해요. 그래서 악의 맹약에도 많이들 활용하고 계시다고 하고요. 그리고 제어는 죽음. 서로 다른 군중 제어당 지속 피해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저지불가 상태의 괴물과 비틀거리는 우두머리는 지속 피해 효과로부터 백십에서 백삼십 퍼센트의 추가 피해를 받습니다. 요 제어는 죽음하고 사악한 약재 요 두 가지를 같이 쓰면 정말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진노한 심장은 하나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저는 현재는 사악한 약재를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악한 심장 네 가지입니다. 저는 유혹적인 운명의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극대화 적중 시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의 추가 피해를 주지만 비극대화 적중 시 이십에서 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 옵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옵션 같은 경우에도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증가했고요. 사십에서 삼십오 퍼센트까지 감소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팅에서는 극대화 확률을 많이 못 맞춰가지고 조금 데미지에서 손해를 많이 보고 있는데요. 조만간에 극대화 확률을 많이 맞춰가지고 엄청난 피해로 사냥을 해볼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피카나이, 극대화 적중 시 전기 피해를 준다 라는 건데 요거는 현재까지는 별로인 것 같아요. 어두운 춤에 생명력이 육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 핵심 기술이 오 초마다 주 자원 대신 생명력을 사용합니다. 생명력을 소모한 기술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요것도 조금 별로인 것 같아서 아직 사용은 안 하고 있고요. 집속탄에 행운적중이고요. 이십 퍼센트 확률로 섬광수류탄을 세 개 발사해 물리 피해를 주고 적을 기절시킵니다. 요거는 제가 사용하다가 생존기가 다른 게 많아가지고 바꿨습니다. 유혹으로 변경을 했어요. 다음은 냉혹한 심장입니다. 여기서는 속임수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기만기술 사용 시 적을 도발하는 불안정한 그림자 미끼덫을 그 자리에 놓습니다. 그림자 미끼덫은 육 초 후에 폭발하며 암흑 피해를 줍니다. 라고 돼있죠. 이게 적을 도발하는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생존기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속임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중한 마음에 몬스터가 저를 때렸을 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생명력을 잃을 경우 이 초에서 사 초간 면역을 얻습니다. 이 효과는 백십 초에 한 번씩 발동합니다. 요거는 생존기인데 나중에 너무 이제 몸이 아프다 하면은 한번 챙겨볼 생각이고요. 용맹스러운 자의, 보호막 생성량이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보호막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생명력을 회복합니다. 요거는 제가 쉴드를 지금 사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패스했습니다. 보복에 받는 피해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가 억제됩니다. 방어, 기만 또는 섬뜩한 기술을 사용하면 억제되었던 모든 피해가 이백오십 퍼센트 증폭되어 폭발하면서 주변에 화염 피해를 줍니다. 요것도 어제까지는 썼었는데 요것도 아주 좋은 옵션 같지는 않아서 일단은 뺐고요.
마지막으로 간악한 심장입니다. 여기에서는 아무것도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결의에 자원고갈 효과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추가로 자원 생성량이 삼에서 팔 퍼센트 증가합니다. 자원고갈 효과라는 게 악몽 던전에서 원거리 몬스터가 자원을 소모시키는 옵션이 있는데요. 그 옵션에 적용되는 효과라고 해요. 그런데 그런 맵을 안 돌면 그만이기 때문에 이 옵션은 버리는 옵션인 걸로. 절단 사격에 행운 적중, 최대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확률로 암살 기술이 적을 삼 초 동안 감속시킨다. 명사수 기술이 적을 밀쳐냅니다. 요거는 궁수한테 좋은 옵션 같은데 재평타가 명사수 기술이라 밀쳐내서 별로였어요. 반격에 자신에게 걸린 군중 제어 효과가 제거될 때마다 주위 적들에게 화염 피해를 줍니다. 별로죠. 치밀한 자의 주 자원을 백오십에서 이백 소모하면 다음 공격에 적중당한 적이 이 초 동안 기절합니다. 저는 다른 기절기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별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변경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사악한 약재 사이, 유혹적인 운명의 속임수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빌드를 하시느냐에 따라서 이 여러가지 심장들을 잘 활용하면 정말 더 재미있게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부디 좋은 위치에 좋은 심장 장착하셔서 재미있는 시즌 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열심히 준비했으니 재미있게 활용해 보시고요. 궁금하신 부분이나 꿀팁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꿀팁 가득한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크리티컬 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